네, 다육영혼입니다. 네, 나눔을 하고자 합니다. 네, 나눔을 하고자 하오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철화 5개를 대품을 나눔을 할 거예요. 네, 구독하신 분들한테만 네, 이게 나눔 참여가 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영혼입니다. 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키핑장에 나왔는데요. 제가 이거를 적심을 해놨던 아이인데 이렇게 뿌리가 나고 있어요. 이렇게 뿌리가, 예. 얘가 립스틱이고요. 얘는 이제 이렇게 뿌리가 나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레이맨 칠리인데 아직도 뿌리가 소식이 없네요. 이제 하나가 나오고 있네요. 근데 꽃대는 이렇게 물고 있어요. <laughs> 꽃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보면은 얘가 와, 엄청 잘 커요. 라즈베리 아이스. 얘는 어쩌면 이렇게 잘 크는지, 네, 이 속안에 이렇게 보이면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보이죠. 이거를 목대도 생기고 아주 난리가 났어요. 지금 아이들이 어쩌면 이렇게 예쁘게 잘 크는지, 네. 이렇게 하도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오늘 물을 주러 나왔어요. 물을 주러 나왔는데 오늘하고 내일하고 비가 온다고 하길래 물을 주러 나왔더니 지금 햇볕이 나서 지금 물도 못 주겠는데요. 내일이나 저녁에 와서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아이들 뜨거워서 딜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창 아이들은 좀 괜찮아요. 그래도 이렇게 단단한데 이제 국민이들이, 얘도 물 좀 줘야 되겠네. 말라가지고. 국민이들이 문제죠.
여기다가 기천을 제가 여기다 갖다 놨어요. 갖다 놨더니 집에서는 아이가 잘 안 크더니 옆에서 이렇게 자고 올라오는 것 좀 보세요. 분지하고. 네. 이것도 이제 가을 되면 예쁜 화분에다가 옮겨줘야 되겠어요. 이렇게 키도 크고 아이가 이렇게 됐네요. 그리고 여기 조그만 애들을 제가 이렇게 화분에 담아가지고 키핑장에다가 이렇게 갖다 놨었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많이 예뻐졌어요. 초콜라인도 그렇고, 라인이 초코색이라 초코라인이라 그러죠. 얘네들은 뿌리를 다 내렸네요. 우리 집 대품 멀로 분이 뽀얀 게 너무 예쁘죠. 아주 이게 근데 얘가 고기가 삐다닥하네. 얘가 분이 뽀얀 게 제가 멀로가 3개가 있었는데 2개를 네, 선물로 줬어요. 그리고 이거 한 아이를 키우고 있답니다. 그리고 또 일본 정원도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요. 일본 정월. 이제 룬데리 꽃도 이제 적심을 아이들 꽃을 꺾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다 핀 거라 아이들 힘들 것 같아요, 너무. 그래서 이렇게 꽃대를 꺾어주고 있답니다. 아, 너무 예쁜데. 저기 하나는 무름병으로 가고 있네요. 후레뉴가. 얘 좀 보세요. 얘가 후레뉴인데 이렇게 폭삭 주저앉았어. <laughs> 폭삭 주저앉고 여기서 싹이 나고 있네요. 어머나 세상에. 물도 안 줬는데도 이렇게. 이걸 어떡하면 좋아. 세상에 이런다니까요. 물을 줬다고 해서 무름병이 오는 게 아니에요. 뿌리는 튼튼한데.
이렇게 아이들이, 어머나, 다 떨어지네. 뿌리가 튼튼하네요. 그래도 뿌리가 잘 안 빠지는데, 한번 얘를 가위로 잘라봐야 되겠어요. 폭삭 가버렸네. 폭삭 가버렸어. 얘는 어머, 어쩌면 이렇게 완전 가버렸네요. 아유, 아유. 뿌리는 이렇게 튼실한데 갔겠죠? 다 갔어, 다 갔어. 아, 진짜 이런 아들이 한두 명이 아니야. 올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가요. 그러니까 제가 속이 상하죠? 그러니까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되는데 이게 뭐 잘 한다고 해도 이렇게 가는 애들이 있어요. 아, 속상하죠. 그리고 요거 죽전이거든요. 죽전인데 제가 이렇게 알이 통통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찢어줬어요. 탈피하라고. 요런 아이들을 약간씩 만져봐서 속에 알이 있으면 약간 찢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아이들이 탈피를 합니다. 초보자분들, 네, 기억하시라고 제가 영상 찍는 거예요. 그리고 요 아이, 아유, 요거 라디칸스가 빨갛게 물이 들었죠. 아유, 화면은 카메라를 안 돼가지고. 요 라디칸스가 빨갛게 물이 들었는데 제가 요 라디칸스를, 어머, 꽃이 다 져가지고 요거를 잘라주겠어요. 지금 이거를 잘라줘야지만 아이들이 또 꽃을 핀대요. 그래서 이렇게, 네, 꽃이 다 펴가지고 졌어요. 이렇게 해주면, 이발을 해주면 얘네들이 싹이 더 잘 나고 꽃도 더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더 풍성해지고 아이들이 그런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꽃대 올라오는 것들 다 이발을 해주세요. 요것도 이렇게 벌써 자고가 소복하게 났죠. 이렇게 이발을 자고가 많이 났는데도 그래도 이렇게 잘라주면은 더 풍성하답니다. 이렇게 이발을 싹 시켜주세요. 제가 거의 2주 만에 왔나봐요. 키핑장을. <laughs> 덥다 그리고 뭐 이래서 핑계대고 안 왔더니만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이발을 싹 해주면은 좋지요. 그럼 내년에 또 얘네들이 성장을 더 잘한답니다. 꽃도 볼 수 있고 성장도 되고, 그러니까 밑에는 물이 안 들었지요. 위에는 다 물이 들었었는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더 풍성해지겠죠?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이발을 싹 시켜주니까 너무 좋네요. 이게 무름병으로 간 애들은 너무 속상해요. 또 어쩔 수 없죠. 가는 아이들은 가는 아이들이고 있는 아이들은 있는 아이들이고. 이렇게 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